다음 영서요 </afilmsabei> 나... Look at this o m 아 저기요 저, 아, 술 취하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뭐 있냐 저거 무슨 말이지 저 미팅했어요. 주인이 신세. 나는 머리 잘랐어요. 저도 머리 잘랐어요. 염색도 했어요. 검은 색깔, 아 검은색깔로 한 거야? 네, 저 검은색깔 염색했습니다. 되게 있잖아. 일본 인형처럼 해겼어인형이냐니까 감사합니다. 음. 인형인 걸로 맞어 깜짝아, 아니, 아니. 언니 놀래라. 귀신호 응. 너무 사복 같아. 공연 의상. 이래봐도 공연 영상. 아, 공연 의상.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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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사합 아, 추측. Nice to meet you too. Hi, everyone. 영어 선생님이세요? 나, 나 옛날 멘토 있었어. 멘토? 약간 어. 어, 그러니까 또래 멘토 잖아 아, 그런거지. 탁배사? 영화를 여전 오케이! 리스트? 네, <laughs> 그랬다고 <웃음> 합니다. 스테이션플 <피셔비. 웃음> 자, 이 공식에서 어떤 아, 뭐야, 공식이 위하는줄 알았어. 수학도 아, 같이 어 아니요. 안녕. 없어? 아, 안녕하세요. 먼저 똥하게뛰어 아 미팅이야. 와미 고기 먹는다. 와미 못 생겼다. 고기 맛있겠다. 사랑아 맛있네? 미성년자 입주 안 된다니까. 예은언니와 가만언니의 귀여운 모습입니다 <웃음> <웃음> 나 지금 니안 그러다가 막 싸우고 언니, 응. 언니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응. 그 남자가 내가 그 남자랑 그 남자친했어 응. 응. 인사 좀 해주세요 인 이뻐졌다 이뻐졌다 어.